네, 익산에서 다음날 아침에 밝았습니다. 날씨가 좋죠. 네, city view예요. 네, 아침은 배달을 시켰고요. 배달 음식을 먹으면서 오늘 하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타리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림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무타리가 그린 그림과 글씨 이쁘게 잘 쓰죠? 네, 아침이 왔습니다. 오늘 아침은 설렁탕, 만두. 네, 아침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시원하다. 예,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을 마쳤습니다. 오늘 일정은 다이노 키즈월드입니다. 예, 저희는 다이노 파크, 다이노 키즈월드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보석박물관이랑 붙어 있어요. 보석박물관도 같이 관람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물관으로 가고 있는 무타리와 와이프. 네, 보석박물관 먼저 가볼게요. 네, 요금 및 안내입니다. 정지시켜 놓고 확인하세요. 네, 입구로 들어가면 와, 야, 굉장히 멋진 실내입니다. 루브르 박물관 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 와, 이게 뭐야 이거. 이렇게 큰 백수정이 센터에 있습니다. 와, 아, 수정이 많이 나오는 데인가 보다. 네, 백수정이라고 합니다. 와, 바로 옆에도, 야, 이게 뭐야? 자수정이야? 야, 이렇게 생긴 거는 자수정이라고 하네요. 자수정을 보고 있는 우리 무타리. 네, 영국 왕실 소장품전 티켓을 예매했고요. 가보고 있습니다. 영국 왕실 소장품전, 좀 기대되는데. 와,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엘리자베스 공주의 무도회 드레스라고 합니다. 야, 이쁘네요. 마가릿 공주의 아쿠아 귀걸이라고 합니다. 아쿠아마린 귀걸이. 이야, 멋지네요. 와, 이거는 공주 드레스. 드레스를 구경하고 있는 무타리와 와이프.
화관.
화관? 화관. 웨딩 화관. 와, 전시실 분위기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네, 작품이 더 돋보이네요. 와, 정장이, 야, 이렇게 돼 있는 건 처음 보네, 박물관에. 와, 이렇게 다양한 주얼리들도 굉장히 많고요. 이야, 윈저 공작 부인의 핸드백이라고 합니다. 이 시대부터 이렇게 백이 이렇게 유행이 된 건가? 그 유명한 다이애나 비의 드레스입니다. 웨딩 드레스. 와, 다이애나 비가 사용했던 베일이라고 합니다. 와, 이렇게 색칠할 수 있는 체험 공간이 있어요. 무타리가 진행해보고 있습니다. 무타리 색칠해봐. 우리 무타리 색칠 엄청 잘하죠? 천재 무타리. 이거 많이도 칠했네 우리 무타리.
이게 뭐야?
<laughs> BTS야. 무타라, 얘네가 누구라고?
BTS?
맞아. 보석함이야. 무타리는 엄마 아빠 보석이니까 여기 앉아봐. 하나, 둘, 셋, 찰칵. 여기는 BTS관이라 그랬나? 와, BTS의 다이너마이트 공연 의상이라고 합니다. 이야, 화려하다. 자, 이제 공룡 테마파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와, 무타라, 저 앞에 저거 뭐냐? 입구에 이렇게 엄청 큰 공룡 화석이 있고요. 여기가 바로 익산 공룡 테마공원 입구입니다. 무타라, 출발해줘.
출발! 와, 티라노사우루스가 입구에 이렇게 버티고 있습니다. 야, 입구에 이렇게 등나무 그늘이 있어서 굉장히 시원합니다. 야, 엄청 시원하다. 야, 이건 뭐야? 공룡이야?
눈 아니야?
자, 일로 올라가면 다이노 키즈월드. 아, 굉장히 큰 티라노사우루스 얼굴이 있는데 티라노사우루스로 들어가고 있는 무타리. 와, 겁나 크다 이거. 저도 들어가 볼게요. 와, 이빨 봐. 와, 티라노사우루스 이빨. 야, 이게 실제 크기 아니야? 우리 한입거리야 다? 와, 여기 보면은 이렇게 목이 긴 공룡 브라키오사우루스가 있는데, 아, 가려졌네. 와, 크죠? 야, 이게 아마 실제 공룡 사이즈를 복원해 놓은 것 같은데 이렇게 전망대로 올라가서 볼 수가 있어요. 센터에 있는 어린이 놀이 시설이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무타리. 멋있죠? 네, 옆쪽으로 왔더니 무타리가 신나서 뛰어가고 있습니다. 무타리가 제일 좋아하는 정글짐이 있어가지고 아주 신났어요. 신나게 놀고 있는 무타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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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 잡아, 중심 잡아. 네, 이제 실내 놀이시설로 돌아왔습니다. 보시면은 무타리가 아주 재밌게 놀고 있죠. 엄마가 도와주면서 시설 체험을 하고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이번에는 줄 잡고 이동하기, 이런 다양한 체험시설이 있어요. 네, 이렇게 클라이밍을 포함한 여러가지 재밌는 놀이시설이 있는 다이노 키즈 카페입니다. 예, 이렇게 다이노 키즈 카페를 마지막으로 익산 일정 모든 스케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정말 행사도 즐거운 시간이었고 오늘도 즐겁게 무타리와 시간 잘 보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